자, 이번 시간에는 개념 원리 복소수 단원의 팔십사 페이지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 구십삼 번부터 한번 해볼게. 복소수가 있는데 일 플러스 i 괄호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아이라는 복소수가 있어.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되도록, 얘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자, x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모든 실수 x 값의 합. 이 식도, 이 식도 복소수인데 이 식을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래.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보세요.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되려면 복소수를 실수부와, 실수부라는 것은 실수 부분을 의미합니다. 플러스 허수부, 허수 부분 곱하기 i, 이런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바로 이 허수 부분이 영이 되어야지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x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자, 이 분배법칙을 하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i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건 잠깐만 좀 지울게. 마이너스 사 아이 라고 이렇게 쓰고, 자, 맞나 한번 보자. 자, 이 x제곱, x제곱 i 마이너스 삼 엑스 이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된 다음에 실수만 먼저 모으고, 실수. 그럼 괄호를 칠게. 괄호는 안 해도 되는데 구분을 하기 위해서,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자, 이라고 이렇게 쓰고, 허수부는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하고 전체 i로 묶어줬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clears throat> 얘가 영이 되면은, 얘가 영이 되면은 허수부가 사라져서 실수가 되겠지. 그러면 x제곱이 사가 된다는 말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바로 써주면 됩니다. 원래는 제곱을 떼면, 제곱을 떼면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은, 자, x는 제곱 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야 돼. 근데 루트 사는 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구십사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
구십사 번은 실수 K에 대해서 이번에는 복소수 Z가 있는데 얘는 굳이 안 써줘도 돼. 얘 Z는 이라고 안 써줘도 그냥 이 갈호 K 플러스 일 갈로 닫고 마이너스 K 갈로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이 있는데 얘가 순허수, 그러니까 그냥 요것만 써줘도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요. 얘가 선, 순허수가 되도록 하도록 하는 Z, 아, 실수 K에 대해서 얘가 순허수일 때 순허수인, 순허수인 Z를 구하시오. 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마찬가지로 실수 부분 더하기 허수 부분 곱하기 i를 표현한 다음에 이렇게 순허수가 되려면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럼 얘 분배법칙을 해서 다시 써보면 Z는 이 케이 플러스 이. 자, 얘는 제곱을 먼저 해야 된다. K를 분배법칙 하기 전에 제곱을 먼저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K 써주고 얘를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하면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i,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뒤에 거 제곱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지. 이렇게 돼서 얘하고 얘가 사라지고 다시 써주면 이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자, 요거하고 요걸 곱하면 플러스 이 케이아이가 되겠지. 순허수가 되려면, 자, 얘는 영이 되면 안 되고 얘는 영이 돼야 되는데 얘가 영이 되려면, 즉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영이 되려면 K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K 마이너스 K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여기 대입하면 바로 Z는, 복소수 Z는 마이너스 이 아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이야기야. 어떤 이야기냐? 다시 하자, 이야기하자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되고 이 복소수가 순허수가 되려면 실수 부분이 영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오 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복소수 Z가 있는데, 자, 복소수 Z는 일 플러스 i의 i 곱하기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 곱하기 a. 잠깐, 이것도 잘리는 거 아니야?
어, 아직까지는 안 잘리는구나. 좀 좁혀서 써야 되겠다. 자, 플러스 이 가로 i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자, 이런 복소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중요한, 이 복소수를 제곱하니까 복소수를 제곱하니까 영보다 작은 수가 됐대. 얘가 지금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바로 복소수의 제곱이 음의 실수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음의 실수. 왜? 영보다 작은 건 음의 실수야. 허수는 대소관계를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얘가 지금 z제곱이 음의 실수라는 이야기고, 자, z제곱이 음의 실수라는 말은 얘는 뭘 의미하냐면 바로 z가 순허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걸 지금 알고 있어야 돼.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이게 시험에 이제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 뭐 전개해서 다시 실수부 허수부로 나눠 쓰면 되겠지. 자, z는 분배법칙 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 i, 그 다음에 얘는 분배법칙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에이 아이, 마지막으로 분배법칙 하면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라고 쓴 다음에 실수 부분을 쓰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을 쓰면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아이 라고 써주면, 자, 얘 인수분해 되니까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하고 플러스 얘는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하면, 자, 이제 보세요. 순허수가 돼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얘는 영 만들어주고, 즉 a 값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돼. 근데 얘는 영이 되면 안 돼. 순허수가 되려면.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되면 전체 복소수의 값이 영이 돼서 바로 실수가 돼요. 그럼 얘는 자, a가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가 이. a가 이인 경우에는 실수 부분도 영이 되고 허수 부분도 영이 돼서 그러면 얘는 실수 영이 돼버리지. 그래서 a가 바로 마이너스 일일 때 실수 부분은 영이 되고 허수 부분은 영이 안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아이가 돼서 바로 육 아이가 됩니다. z는 육 아이. 이렇게 구해줘야 된다. 자, 여기서 구하라는 게 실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냥 구해주면 끝이겠네. 자, 요 문제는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